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자, 황소를 합격할 수 있겠나? 크게 목소리. 네. 자, 네 과목을 1교시에서 4교시 여러 방법으로 시간표 만들지. 근데 수학을 영어보다 먼저 공부하는 경우 참 바람직하네, 그지?
네.
그럼 몇 가지인가? 1, 2, 3, 4 있으면 1, 2, 3, 4 이런 식으로 나열하는 건 몇 가지 있어? 몇 가지 있어? 네 가지, 세 가지, 두 가지, 한 가지, 12가지, 24가지 있지?
네.
그러면 3번이 2번보다 항상 앞에 와야 되니까 2, 3을 3, 2로 바꿔야겠지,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 모든 경우에는 2, 3도 있고 3, 2도 있지. 섞여 있지. 똑같이 반반씩. 그 반으로 나눠주면 되겠지. 그래서 12가지. 아니면 2, 3을 무조건 똑같은 숫자 2, 2라고 생각하고 세 개의 문자 나열하는 것은 몇 가지? 3, 2, 1이지. 그래, 안 그래?
그래요.
그 다음에 2, 3, 1, 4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. 이를 같은 문자로 보는 거지. X, X, 1, 4. 3, 1이 아니구나. X, X, 1, 4니까 4 factorial, 2 factorial 되는 거네. 12개가 되겠지. Factorial 안 배웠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? 방법이 없네. 그냥 이 방법이 편하겠네, 그냥. 다 깐 다음에 어떻게 돼? 2하고 3이 있고 3하고 2가 있는 게 있으니까 똑같이 두 개씩 있으니까. 똑같은 개수만큼 있으니까 2로 나눠줘야 된다. 그게 제일 편하네. 오케이?
그래서 정답은?
정답은 12가지 된다.